자연과의 대화 2. 쌍계천을 따라 오르며. 오늘은 물길을 거슬러 오른다. 물은 아래로 흐르고 나는 그 물이 흘러온 길을 따라 올라간다. 물과 나 사이에는 5미터쯤의 거리. 그 사이를 메우는 건 이름 모를 나무들과 말라가는 덩굴뿐이다. 갈대는 이미 내 키를 훌쩍 넘었고 바람을 맞으며 몸을 기울었다가 결국 다시 일어서기를 반복한다. 가늘고 연약하지만 그 움직임이 꼭 춤 같다. 물이 한동안 보이지 않는다. 큰 갈대가 내 시선을 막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다 어느새 물이 다시 나타난다. 새로 놓인 다리 아래 그곳을 통과하며 나는 잠시 멈춘다. 대추나무와 자두나무는 이미 열매를 내어주고 앙상한 가지로 겨울을 준비한다. 바람이 가지 사이를 스치며 이 계절의 경계를 그린다. 저 멀리 삼각형으로 솟은 산이 있다. 아마 빙계산일 것이다. 그 산 아래로는 물길이 사라지고 나는 그 물이 흘러온 길을 따라 다시 나의 보금자리로 돌아간다. 물은 흘러가고 나는 거슬러 오르지만 결국 우리는 같은 길 위에 있다. 흐르는 것도 돌아가는 것도 자연의 일이다.